좋은 환경은 좋은 결과를 만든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효율적인 업무 환경 조성이 스트레스를 줄이는데 얼마나 중요한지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직장에서 우리가 느끼는 스트레스는 단순히 업무량 때문만은 아닙니다. 책상이 어지럽혀져 있거나 소음이 많거나 필요할 때 자료를 찾지 못하는 환경도 스트레스의 큰 원인이 됩니다. 효율적인 업무 환경은 우리의 집중력과 생산성을 높일 뿐만 아니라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나은 업무 결과를 만들어냅니다. 오늘은 직장에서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환경 개선 방법들을 알아보겠습니다. 효율적인 업무 환경이 스트레스를 줄이는 이유. 체계적인 환경은 심리적 안정감을 준다. 정돈된 공간은 우리의 마음도 정리되었다고 느끼게 합니다. 반대로 어지러운 책상은 무의식적으로 혼란과 스트레스를 유발할 수 있습니다. 불필요한 방해 요소 제거. 소음, 산만한 장식, 불편한 의자와 같은 방해 요소는 업무 집중을 방해하고 스트레스를 증가시킵니다. 환경을 개선하면 이런 방해 요소를 줄이고 더 효율적으로 일할 수 있습니다. 필요한 도구와 자료에 쉽게 접근 가능. 업무 도중 필요한 자료를 찾지 못하거나 도구가 불편하면 스트레스를 느끼게 됩니다. 체계적으로 정리된 환경은 시간을 절약하고 불필요한 긴장을 줄여줍니다. 효율적인 업무 환경 조성 방법. 책상 정리하기. 매일 퇴근 전 오 분만 투자해 책상을 정리하세요. 업무에 필요한 도구와 자료만 두고 나머지는 서랍이나 정리함에 보관하세요. 필요 없는 서류는 과감히 버리거나 디지털화의 공간을 확보하세요. 디지털 환경 정리하기. 컴퓨터 바탕화면과 이메일을 체계적으로 정리하세요. 중요한 파일은 폴더별로 분류하고 자주 사용하는 문서는 바로 접근할 수 있는 위치에 저장하세요. 이메일 알림을 끄고 하루 두세 번만 확인하는 습관을 들이세요. 업무 공간 최적화하기. 편안한 의자와 적절한 높이의 책상을 선택하세요. 책상 위에 간단한 식물이나 가족 사진을 두어 스트레스를 줄이는 시각적 요소를 추가하세요. 소음이 심하다면 노이즈 캔슬링 이어폰을 사용하거나 조용한 공간을 찾아보세요. 업무 시간에 방해 요소 제거하기. 집중이 필요한 시간에는 알림과 메신저를 꺼두세요. 동료들에게 집중 시간이니 급한 일이 아니면 잠시 후에 이야기하자라고 알리세요. 환경 개선으로 스트레스를 줄인 사례. 한 직장인은 항상 어지럽혀진 책상과 혼란스러운 디지털 환경 때문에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는 업무가 끝난 후 매일 십 분 동안 책상을 정리하고 컴퓨터 파일과 이메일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기 시작했습니다. 이 단순한 변화 덕분에 그는 필요한 자료를 빠르게 찾을 수 있었고 업무 집중력도 크게 향상되었습니다. 무엇보다 스트레스가 크게 줄어들었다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 사례는 작은 환경 개선이 얼마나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것입니다. 좋은 환경은 좋은 결과를 만든다. 효율적인 업무 환경은 스트레스를 줄이고 더 나은 성과를 만들어냅니다. 지금 당신의 업무 공간을 한번 둘러보세요. 작은 변화라도 오늘부터 시작해보세요. 책상을 정리하거나 디지털 환경을 체계화하는 것만으로도 큰 차이를 느낄 수 있을 겁니다.